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음악 작곡하고 뭐 불러보고 약간 그런 프로그램 하고 있습니다. 네. 오늘 주제는 뭐 부산을 소개하는 음악 저희가 한번 만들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한번 작업을 해봤습니다. 오늘 처음이었는데 어, 되게 어, 좋았던 것 같아요. 시설도 깔끔하고.
어, 너무 깔끔하고 청결하고 너무 좋았습니다. 네.
네, 저희가 음악, 연- 음악 녹음실이 필요해서 남포동도 알아보고 영도 내 시설을 많이 알아봤었는데 생각보다 녹음실이 되게 지원이 안 돼 있더라고요. 근데 사실 돈 내고도 대여하기가 되게 비싸고 또 서면까지 가야 되는 되게 힘든 상황이었는데 영도에 이런 공간이 있어서 저희가 녹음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 또 고음질의 이런 장비가 되게 잘 되어 있어서 저희가 열심히 한 작품을 딱 완성하기에 되게 적합한 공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영도에서 음악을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것이 되게 영도의 큰 메리트로 작용할 것 같고 어, 되게 청년들에게 도움이 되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.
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녹음을 하다 보니까 컴퓨터 내 이제 전문적인 이제 음악 편집 프로그램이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정확히 뭐 큐베이스나 아니면 뭐 애플 같은 경우에는 로직 같은 경우 프로그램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일단은 이 정말 좋은 시설을 무료로 대여할 수 있다는 게 매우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게다가 무료라고 해서 시설이 열악하지도 않고 되게 쾌적하고 그리고 관리도 잘 돼 있다는 느낌을 받고 매니저님도 되게 친절하시고 저희가 되게 어, 이 안에서 긍정적인 경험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시설 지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